안녕하세요. 전소장이 대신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오늘 임장할 부동산은 거제시 아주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20 타경 3569번 사건이고요. 주소는 거제시 아주동 1677의 8번지입니다. 물건 종류는 다가구주택 원룸 건물이고요. 13억 7,500 정도 감정이 됐고 현재 두 번 유찰돼서 7월 26일에 감정가 49%인 6억 7,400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토지가 약 100평이고 건물 연면적도 230평 정도 됩니다. 토지도 크고 건물도 큰 우량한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자, 토지 건물 일괄 매각하는 사건이고요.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 토지는 한 필지고요. 아주동 1677의 8번지고 여기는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면적은 약 100평이고요. 건물은 2013년에 지어졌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4개 층이고 1층이 하나, 2층 4개, 3층 4개, 4층 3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옥탑방 같은데 옥탑방까지 해서 전부 해서 13억 7,500에 감정이 되었습니다. 실제로는 12가구인데 대장상으로는 6개입니다. 6개인데 위반 건축물 등재는 아직 안 돼 있습니다. 근데 걸릴 수도 있다는 거. 위반 건축물 등재됐다가 다시 원상복구를 하고 다시 쪼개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장상으로는 6가구인데 실제로는 12가구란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 나오는데 이제 엘리베이터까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까지 있는 괜찮은 건물로 보여집니다. 자, 임차인을 보시면 2013년 10월 14일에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이 당시에는 보증금이 4천 이하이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최대 1,400만원까지 최우선으로 배당을 해줍니다. 소액 임차인 대상으로. 그렇게 해서 보시면 미상은 넘어가고요. 401호 다 돼 있는데 보증금이 너무 큽니다. 커서 배당 받아갈 건 없을 것 같고요. 203호 보증금 4천을 초과했습니다. 그래서 배당 받을 건 없을 것 같고요. 자, 204호 전입신고 배당 요구 300만원 전액 배당 받아갈 걸로 보여지고요. 이상 넘어가고 402호 1000만원 전액 배당 받아갈 걸로 보여지고요. 이상 넘어가고 202호 6천 4천을 초과해서 배당 받아갈 게 없을 것 같고요. 또 304호 1000만원 전액 배당 받아갈 걸로 예상됩니다. 이상 넘어가고요. 자, 임차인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당을 받아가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명도가 조금 용이하다는 거. 배당을 못 받아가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명도 저항이 좀 거셀 수 있겠죠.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은 매각으로 전부 소멸되는 그런 권리들이고요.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그런 제한된 권리는 전혀 없습니다. 자, 지도상으로 위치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거제시 아주동은 거제시청 기준 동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보이는 옥포 국가산업단지가 대우조선해양 거제조선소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위치한 곳에 있는 곳이 아주동입니다. 대우조선해양 출퇴근이 용이하고, 요 아주동은 지금 이렇게 택지로 이렇게 개발이 계획적으로 이렇게 개발이 된 곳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얼마 전에 이 주변에도 원룸이 나와 있었는데 이 건물이고요. 이렇게 보면 지금 이 건물이 우리 경매 물건이고, 우리 건물 옆으로 보면 공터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제 사유지인데 사유지를 시에서 이제 활용을 해서 주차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주차난이 심각한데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세입자분들이 이 주차장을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주차장 소유자가 건물을 짓지 않는 이상 계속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오늘 경매 물건 주변입니다. 주변은 상가주택 밀집지역이에요. 상가주택, 원룸촌 밀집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공터가 이제 사유지인데 현재 주차장으로 활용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해당 경매 물건에 임차인분들은 언제든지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건물이고요. 지금 복층으로도 보이고 또 테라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꼭대기 보니까. 건물이 2013년에 지어졌고요. 지금 연면적이 230평 가까이 되는데 굉장히 큰 건물입니다. 땅도 크고 땅도 100평 가까이 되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 있습니다. 지금은 주차가 널널한 걸로 보여지는데 어딜 가든 주차난이 심각합니다. 그래서 옆에 주차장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메리트로 보여집니다. 자, 경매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당연히 건물 관리는 안 되고 있죠. 청소만 하면 크게 뭐 손볼 건 없어 보입니다. 경계는 그냥 반듯한 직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보이고요. 1층에 한 가구가 있고 1층도 커 보여요. 투룸 이상은 될 걸로 보입니다. 밑에 창고 있고요. 그리고 2, 3층이 4개, 4층이 3개가 있는데, 그러면 총 12개인데, 그리고 5층이 1개, 5층 옥탑이 또 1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5, 8, 5, 8, 13가구인데, 실제는 13가구인데 대장상으로는 6가구란 거. 그리고 현재 위반 건축물 예전에는 등재가 됐었는데 원상복구를 해서 위반 건축물은 해제가 되었고요. 그런데 실제 위반 여부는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제 생각으로는 1층이 한 가구고 2층 2가구, 3층 2가구, 4층 주인집이 한 가구 이렇게 될 걸로 보여져요. 4층이 지금 3가구가 되어 있는데 아마 한 가구로 보여지고 5층 옥탑은 이제 주인집의 복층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옥탑방. 옥탑방은 이제 다락인데, 주인집의 다락인데 문을 내어서 집으로 쓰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1층 한 가구, 2층, 4층 총 4가구, 그리고 4층이 3가구, 그럼 8, 9, 12, 지금 옥탑까지 13가구인데 현황은 대장상으로는 6가구, 그냥 대장상으로는 6가구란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벽면, 천장 이런 데는 깨끗합니다. 엘리베이터도 있고 청소하고 작은 정비만 하면 깨끗해질 걸로 보여집니다. 위치도 좋고요. 그리고 옆에 이제 사유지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주차에 요즘 민감합니다. 그래서 임차인 유치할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생 쓰는 건 아니겠지만 사유지라서 어쨌든 유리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리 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